안녕하세요, 조아꽃입니다. <laughs> 해가 뉘어뉘어 또 지고 있네요. 오늘도 하루가 다 갔습니다. <laughs> 자, 얘는 마테우스라는 애를 오늘 분갈이 할 건데요. 얘는 제가 처음 보는 애요. 마테우스라는 애는 얘를 제가 분갈이를 할까 말까 생각한 게 아마 이 하원에서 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위에 이렇게 마사가 얹혀져 있는 거 보니까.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잘 자라고 있는 애를 또 건드리면은 좀 어쩔까 싶었는데, 그래도 이 풀분이 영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이쁜 분으로 옮겨주려고 얘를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아이고. 자, 위에 마사토는 털어서 얘는 제가 재활용을 해요. 밑에 배수층 깔 때 이렇게 털어놓은 애를 씁니다. 워낙 이게 분갈이를 하는 게 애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흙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 버리기는 또 아깝고, 그래서 재활용할 수 있는 애는 재활용하고, 못하는 애는 버리고 하는데, 저는 옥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웬만한 애는 빗물 맞추고, 흙도 빗물 맞추고, 바람 이렇게 쏘여주고, 햇볕 쏘여주고 한 며칠 널어 놓습니다. 그러면은 좀 내 마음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애들 그렇게 말려서, 얘도 분갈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네요. 분에 지금 뿌리가 꽉 찼나 봐요. 와, 이게 안 들어갑니다. 분갈이, 어쨌든 분갈이는 해야겠네요. 하원에서 갖고 온 애들은 꽉 찼네요. 꽉 찼어. 그렇게 저는 옥상에다 좀 며칠 널어놓고 일광욕 쐬어주면서 좀 살균 좀 하고 난 다음에는 재활용을 좀 하는 편이에요. 이런 마사라든지 그런 거는. 어우, 얘 진짜 꽉 차가지고 이게 나올 수 있나 모르겠네. 이야, 와, 제가 이때까지 한 애 중에서 제일 빡빡하네요. 이게. 아우, 이 화분에서 엄청 오래 있었나 봐요.
저는 너무 잘 자라는 것 같아서 건드릴까 말까 했는데, 어우, 건드리길 잘했네요. 이야, 응? 옆으로 눕혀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좀 눌러줄게요. 이 밑에까지 꽉 차 있었나 봐요. 우와! <laughs> 아이고, 얘 얼굴이 안 떨어졌나 모르겠네. 아이고야, 다행히 괜찮습니다. 어우, 니네야 아팠겠다. 어떡하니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와, 이 뿌리가 엄청납니다. 이거 한 몇 년 있었나 봐요. 저 분에서. 그래도 깍지벌레도 없고 이 안에서 엄청 잘 자라고 있었네요. 아유, 제가 요즘 하면서 분생을 다 많이 떨어뜨려 가지고 이제 조금 살살살 털려고 합니다. 이만큼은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또 건들건들거리네요. 얘는 벌써 지 이렇게 뿌리를 내려가지고 지 혼자 독립하려고 마음을 먹었네요. 자, 이렇게 하엽 정리 조금만 하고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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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 정도로 털어주고요. 마테우스. 약간 로우, 생김새는 로우하고 비슷한데 색감이, 물듦이 조금 다르네요. 자, 얘는 뿌리를 조금 잘라줘야겠어요. 뿌리를, 잠깐만요. 뿌리를 좀 잘라줬습니다. 화분은 이 화분에다가 약간 롱분인데 여기다가 심어줄 거고요. 잠깐만요. 제가 뿌리를 자르면서 보니까 여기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뿌리가.
요 안에 여기 하얀색 여기 보이죠? 요렇게 나올 때까지 제가 잘라줬습니다. 그리고 얘를 조금 말리면 좋겠지만, 아이고 너무 지저분하네. 말리지 않고 저는 지금 바로 심을게요. 화분에다가 배수층하고 배양토 좀 깔아놨고요. 배양토가 제가 이렇게 봉투를 닫아놓고 이렇게 있었더니만은 이렇게 습기가 차가지고 좀 젖어 있어요. 오늘은 내려가면서 좀 봉투를 열어놓고 가야겠습니다. 얘를 이렇게 얹어주고요. 조금 더 깊게. 마테우스. 꾹꾹꾹 다져주고요. 아, 이쁘네요. 마테우스. 마감토를 올려줄게요. 소림 마사로 마감토를 하겠습니다. 어우, 해가 떨어지니까는 좀 쌀쌀해지네요. 요즘은 해가 많이 짧아졌어요. 이렇게 마감토 다 했고요. 마테우스 얘는 2022년 10월에 10월에 분갈이 했다는 이름표를 이렇게 꽂아줍니다. 여기서 좀 오래 살았으면 좋겠네요. 내년 여름도 잘 지나가고. 또 이 뽁뽁이가 어디 갔나? 좀 먼지 좀 털어주려고 하니까 뽁뽁이가 없네요. 요 잎이 떨어졌으니까는 얘는 떼버리고요. 아이고. 자, 다 됐습니다. 정리 좀 하고 올게요. 마테우스. 색감 참 이쁘게 물들고 있죠. 라인 따라서 핑크핑크하니 물이 들고, 잎장은 아주 연 초록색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고요. 약간 노란기, 화면상으로는 좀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제가 실제로 보기에는 노란기, 노랑노랑한 느낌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마테우스 여기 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 주었습니다. 오늘 저녁 맛있는 식사하시고요. 네, 다음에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